점토를 반죽해요. 잠깐! 조각으로 공을 만드세요. 스냅! 하트가 됐네요. 분홍 팬케이크가 제일 맛있죠. 비밀 재료는 사랑이에요. 맛있어요. 얘야, 일어나. 좋은 아침. 오늘은 더 멋진 날이 될 거야. 좋은 엄마는 항상 최고의 디저트를 해주세요.
Yes.
엄마, 아침 뭐예요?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었어. 안 먹고 싶은데. 그럼 컵케이크? 아니요. 알겠다. 크림이 들어간 맛있는 분홍 팬케이크. 됐다. 맛있게 먹어. 맛있겠다. 아침 먹어. 금방 올게. 스펀지로 슬리퍼를 만드세요. 발에 윤곽을 잡고. 파이프 클리너는 끈과 발목 둘레에 두를 때 필요해요. 귀여워요. 나쁜 엄마가 나타났네요.
Hey!
상위에 간식이 있는데 피자, 감자튀김, 탄산음료, 10대들이 좋아하는 거죠. 아, 다 떨어졌어. 아, 많이 먹었다. 잠깐만, 누가 전화를 했네. 여보세요? 어떻게 청소하지? 방법이 있어. 서랍 어딘가에 특별 슬리퍼가 있지. 찾았다. 이렇게 슬리퍼만 신으면 춤을 추며 정리할 수 있어요. 방 청소는 매우 쉽죠. 슬리퍼가 해결해줬네. 인형이 신비로운 상자를 가져왔는데 어디 볼게요. 풍선이 있네요. 물로 희석한 아크릴 페인트를 준비해서 그걸 알맞은 풍선에 부으세요. 물풍선이 가득 생겼어요. 가져가.
Thank you.
메리와 친구들이 공원에서 쉬고 있는데 갑자기 모터 소리가 들렸어요. 어, 엄마! 엄마예요?
Yes.
그럼 누구겠어? 오토바이 올라타. 신나게 놀자. 예, 가요! 우와, 엄마가 멋지시네.
Uh-huh.
현대미술관에서 유명 인물들을 전시했고 관람객들이 전시회에 대해 대화하고 있어요. 라리타운에서 오징어 게임을 주제로 한 전시회가 열린 건 처음이고 경비원도 깔맞춤이네요. 손님이 다 왔으니 잠깐 나갔다 올래. 나쁜 일은 없을 거야. 도착했어. 재밌을 거야.
Woohoo!
엄마, 뭐 할 거예요? 보고 배워. 우와, 이제 내 차례야. 뿜! 그건 안 돼!
무슨 짓을 한 거야? 어떡해, 소중한 그림들이 망가졌어. 가져가서 잘 복원해오세요. 예전과 똑같게요. 액체 페인트를 채우고 코르크 마개를 막은 뒤 그림 라벨을 붙이세요. 투명 플라스틱에 반짝이를 뿌리면 반짝이는 안경테로 보호안경을 만들었어요. 리본을 고정할게요.
Wow.
소녀가 망가진 그림을 집으로 가져왔어요. 어쩜 좋지? 어떻게 되돌릴까? 걱정 마. 엄마가 생각해낼 거야.
Okay.
맞아. 옷장에 마법 물감이 든 병들이 있었어. 알맞은 페인트를 섞어보자.
Mm-hmm.
엄마, 보안경 까먹었어요. 아, 그러네. 고마워. 그림을 쉽게 복원했네요. 아름다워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엄마. 사이즈가 딱이네요. 두개골 템플릿이 저지천으로 튀어 올랐고 파란색과 보라색 두개골을 꿰매야 해요. 낸시, 우릴 도와줄래?
Uh-huh.
그녀는 잘하죠.
Yes.
재봉틀을 사용했고 이제 합성소만 채우면 돼요. 멋진 베개네요. 터프해 보여야 해서 장식별과 걸쇠로 얼굴을 만들었어요.
Wow.
보라색 부분은 스터드로 덮고요. 리본을 더해요.
Thank you.
아가, 편하게 있어. 만화책 읽으면서 금방 올게. 여기선 뭐가 재밌지? 슈퍼히어로? 난 그런 거 별로야. 뿌! 으아! 누구야? 도와줘! 엄마, 뭐해요? 히히, 무섭니? 선물이 있어.
Ah.
봐, 해골베개. 그리고 마사지 바늘도 있지. 우와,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위에 설 수도 있어. 안 하고 싶은데. 해봐. 어떻게 서는지 가르쳐줄게. 손을 잡아. 네, 한 번만 할게요. 아야!
Oops.
베개를 내려놔서 다행이네. 히히, 맞아요. 엄마, 이쪽을 써요. 귀엽고 뾰족하지도 않아요. 선물 고마워요. 메리가 바이올린을 연주하는데, 새로운 모습이 필요해.
Hey! 무늬가 있는 검정 상의와 하의는 인조가죽, 체인을 더하고 뾰족한 조끼도 둘게요. 검정 스타킹을 신고 튤치마와 걸쇠가 있는 벨트를 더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필요한 건 빨간 모호크죠.
Wow.
파티하자.
Woohoo!
안경도 잊지 말고 가자. 메리, 바이올린 켜는 건 좋지만 너무 평범해. 그리고 이 옷은 얼른 갈아입자. 하지만 엄마, 펑크락이 뭔지 보여줄게. 안녕, 안토니오. 오랜만이야. 우리 아이가 흥미로운 걸 고르는 걸 도와주라. 콘서트를 열 거거든. 쉽지. 주위를 둘러봐.
Mm.
이거 좋은데? 얘야, 갈아입어봐. 네, 엄마. 아가, 모습을 보여줄래? 멋져. 펑크스타 같아. 옷에 가발을 더하고 싶은데 어때? 그래. 넌 천재구나. 이상하고 특이하지만 좋아 보여. 이제 스튜디오 가자. 고마워, 안토니오. 차오. 메리, 봐. 저기가 스튜디오야. 같이 영상 찍을래?
Yes.
근데 드럼에 앉아. 하자.
Okay.
잘하고 있어. 리듬감이 좋네. 내가 키를 연주할게. 멋져. 잘해. 우린 세계 최고의 밴드야, 아가. 스냅. 화장지가 작은 여러 개로 나뉘었어요.
Wow.
빨대를 잘라 작은 원통을 만드세요. 우와, 라벨이 많네요. 마법 조금 전부 필요할 거예요. 캔을 덮고 알루미늄 뚜껑으로 봉해요. 탄산음료가 많아요. 가득 찬 카트. 왜 이만큼이나 필요하죠? 친구들이 농구장에서 놀고 있어요. 엄마랑 메리가 벌써 왔네요. 즐겁게 놀자. 여기에 엄청 많아. 그걸로 피라미드를 만들래.
Wow.
화장지를 가져다가 캔에 던져봐. 봐, 보여줄게. 이제 네 차례야. 괜찮아. 다시 해보자.
Okay.
메리, 메리, 화이팅! 예, 해냈어. 잘했어, 아가. 자랑스럽구나. 판지를 접어 모서리를 만드세요. 바닥을 더하면 귀여워요. 지붕을 더할게요. 당겨, 올려. 이제 다 같이. 건축가들이 모서리를 올려서 다리를 설치했고 반짝이 가구가 화려한 방을 장식해줘요. 메리가 거실에서 종이 인형으로 놀아요. 소파에서 산책을 했네. 이제 정글에 가서 이국적인 꽃을 찾아보자. 그럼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 아가, 선물을 사왔어. 열어봐. 우와, 안에 뭐예요? 우와, 진짜 인형의 집! 엄청 갖고 싶었는데. 메리는 저녁 내내 놀았고 곧 하품을 하며 집 근처 바닥에서 잠이 들었어요. 어? 다 꿈이었나? 멋진 밤이야.